자, 이번에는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윗옷이 세 가지가 있고요. 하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옷장에서 코디를 한다면 몇 가지 경우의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하나, 한 가지, 두 가지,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되겠죠? 자, 상의와 하의를 같이 입어야 합니다. 동시에 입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총 여섯 가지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는 상황이죠. 자, 여섯 가지인데요. 이 여섯 가지는 어떻게 나온 걸까요? 윗옷이 세 가지가 있고요. 하의가 두 가지가 있죠. 그러면은 삼 곱하기 이를 하면 육이 나온다는 거 알고 있겠죠? 그러면은 볼게요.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M이고, 자, 그 각각에 대해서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N이라고 하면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곱하기로 계산한다는 거죠. 각각의 경우의 수를 곱해서 계산합니다. 자, 우리가 또는이라고 배웠던 지난 시간 내용을 잠깐 언급을 해볼게요. 또는 A 또는 B 경우의 수 두 가지를 더했었죠. 자, 이 경우는 상의와 하의를 이 중에서 한 가지만 택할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이기 때문에 자, 이 문제는 우리가 반드시 곱하기로 계산을 해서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문제 삼 번을 한번 봅시다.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일어나는 저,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은 A라는 사람, 자, 준수라는 사람이 있고 지윤이라는 사람이 있죠. 선생님 아이들이요. 쌍둥이. 자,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경우를 볼게요. 준수가 가위를 냈을 때 지윤이가 가위를 낼 수도 있고 바위를 낼 수도 있고 보를 낼 수도 있겠죠? 그러면 한번 이렇게 가지 그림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세 가지가 나왔고요. 이게 다가 아니죠. 왜냐면은 준수가 바위를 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에 따라서 지윤이는 또 가위, 바위, 보를 낼 수 있는 상황이죠. 또 마지막으로 준수가 만약에 보를 낸다면 지윤이도 가위, 바위, 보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가지의 개수로 봤을 때 우리가 전체는 아홉 가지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아홉 가지는 계산이 어떻게 된 걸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 가지를 준수 그리고 지윤이가 동시에 한다라고 해서 각각의 경우의 수를 곱해서 아홉 가지가 나온다라는 것도 이해가 되겠죠?
자, 예제 삼 번을 한번 볼게요. 경우의 수에서요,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숫자를 만드는데 영부터 사까지 수가 적힌 다섯 장의 카드에서 두 장을 뽑아서 두 자리의 정수를 만들어요. 예를 들면은 일과 삼을 뽑아서 십삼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삼십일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두 자리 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경우의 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까 선생님 일, 삼, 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영과 이를 뽑았어요. 이런 경우는 영, 이는 우리가 앞자리의 영은 제외하고 이라는 숫자로 표현을 하죠. 표기할 때. 그러면은 얘는 한 자리의 정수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해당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십이라는 숫자로 두 카드를 바꿔서 배열을 하면 얘는 두 자리 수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문제에 맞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 이 문제를 풀을 때요. 두 자리의 정수를 만드는데 앞자리 십의 자리에는 영이 올 수가 없다라는 거 이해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각각의 가지 그림을 한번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이 왔을 때, 이가 왔을 때, 삼이 왔을 때, 사가 왔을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의 자리가 일인 경우는 일의 자리가 영이 올 수 있고요. 자, 일을 두 번 뽑을 수 없다는 것 알죠? 그러면은 바로 이가 올 거고 일, 삼, 일, 사. 자, 전체는 네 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 십의 자리가 이인 경우에 영, 일, 이는 이미 썼어요. 삼, 사. 자, 얘도 역시 네 가지죠? 자, 삼의 경우 볼게요. 삼, 영, 일, 이, 삼 안 되고 사. 자, 십의 자리가 사인 경우에 영, 일, 이, 삼 이렇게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눈으로 봤을 때 전체의 경우의 수는 열여섯 가지가 답이 되겠죠? 자, 그런데 한번 볼게요. 이거를 곱셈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십의 자리수, 자, 십의 자리수를 뽑는 경우가 영을 제외하고 네 가지죠. 자, 그리고 그 각각에 대해서 일의 자리가 각각 네 번씩 나오는 거 이해되나요? 일의 자리수의 경우는 또 그때그때 네 가지입니다. 따라서 동시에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동시에 숫자로 조합을 해서 만들게 되므로 사, 사, 십육이라고 곱하기를 할 수가 있겠죠.